패밀리카에는 다양한 RV SUV 차량들이 있지만 그중 대표적인 차량이 바로 카니발이죠. 카니발 차량에 많은 가족들과 탑승을 하다 보면 수납 공간이 많이 부족한데요. 그때 바로 필요한 게 roof box입니다. 다양한 roof box들이 있지만 roof box의 대표는 바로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roof box죠. 한쪽으로만 열렸던 roof box들에서 최초로 양문 독립개폐 일체형 roof box를 선보였던 랜드마스타 roof box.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국내 최초로 roof box 후면에 엘이디 보조 제동등 tail lamp가 탑재되어 출시되었으며 현재 많은 카니발 차주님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신차 검수, roof box 썬팅 공간 내 엘티비 등 어떤 작업이든 웹서핑 후 한 건 한 건 발품을 팔아 전문 작업 장착점에서 실제 확인 후 장착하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썬루프 차량은 퓨즈를 제거 후 roof box 장착이 가능하고 장착 전 차량 지붕 위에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되고 차량 지붕 위에는 보강재를 roof box 밑에는 쿠션을 부착해 드리고 있어요.
제가 roof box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무려 팔십 킬로그램 하중에도 견딜 수 있다는 거 튼튼하게 제작했답니다. 소재는 에프알피로 만들었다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국내 에프알피 제품 중 roof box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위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roof box 전 컬러를 보유하고 있으며 장착 중 하자 발견 시 바로 roof box를 교체하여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매장 아닌 다른 곳에서는 roof box 단차 조정 및 에이에스 관련 사후 처리가 힘들기 때문에 지방에서도 본사 매장에 방문하여 장착하고 계시며 roof box 장착 시 그물망과 고무 매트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대원지프랜드에서는 계절과 날씨 상관없이 실내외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 포 차량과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차량의 지붕과 옆은 똑같기 때문에 roof box와 사이드 스텝은 호환이 됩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좌측 우측 네 개 가스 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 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야간에도 적재물 수납이 편리하도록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됩니다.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저희 매장에 루프 박스를 장착하러 방문하셔서 다른 상품들도 많이 장착을 하시고 계시며 추가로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많이 하시고 계세요. 카니발 차량의 사이드 스텝은 전동 사이드 스텝부터 고정식 사이드 스텝까지 약 아홉 가지의 상품이 있으며 차주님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차량의 새로운 컬러인 세라믹 실버와 아이보리 실버 차량도 인기가 많지만 오로라 블랙 펄과 스노우 화이트 펄 색상은 정말 꾸준한 인기로 가장 많이 입고되는 컬러입니다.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과 어린이와 노약자 그리고 짧은 치마를 입은 여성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의 필수품입니다. 루프 박스에 브레이크 등이 들어온다면 그동안 많은 문의가 있었던 루프 박스 후면에 브레이크 등을 일 년의 오랜 준비를 마치고 튜닝 협회의 인증을 받아 보조 제동 등 엘이디 면발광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차량 후면에 브레이크 등이 세 개가 들어오면 불법이 되기 때문에 차량의 상단부에 있는 브레이크 등의 아크릴 마감캡으로 씌운 후 장착이 됩니다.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보조 제동 등 전산 등록을 해드리며 가져오시지 않으셨거나 자동차 등록일이 며칠 안 되면 차량 번호 전산 조회가 되지 않아 큐알코드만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때는 저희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보시고 큐알코드를 붙여주세요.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어닝 장착용과 어닝 미장착용 제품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으며 만약 미장착용 루프박스를 선택 장착 시 차후에는 어닝을 장착하실 수 없습니다. 이 점 숙지하시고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자동 세차장 이용 시 어닝을 탈거 후 세차하셔야 하며 요즘 자동 세차가 가능한 곳도 있으니 꼭 확인 후 세차를 진행하세요.
잠금 기능과 열림 기능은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와 동일하게 순정 차키로 연동되며 별도의 키가 필요 없습니다. 차량 문 잠김 시 루프박스 도어 락도 자동 잠김으로 도난 걱정이 없습니다. 카니발 차량의 하단부는 블랙 가니쉬로 되어 있어 블랙 색상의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여도 이질감 없는 연출이 되며 이처럼 차주님들의 취향에 맞춰 사이드 스텝을 선택하셔서 나만의 멋진 카니발 차량으로 dress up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에이지 body kit은 전후면 body kit과 머플러 팁 그리고 하단 그릴로 구성되어 있으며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용 에이지 후면 body kit에 에이지 머플러 팁이 매립되어 있어 장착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새로운 트렁크 가니쉬 바로 에이지 transverse 트렁크 가드는 일 대일 교체 방식으로 정교하며 트렁크 개폐부의 손상을 방지해주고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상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차종 공용인 식빵등도 장착이 가능하며 차량 위급사항 발생 시 삼각대 대용으로 사용 이 차 사고 예방 효과와 깜빡이 릴레이와 스위치 추가 설치로 점멸등으로 변환 후방 차량 원거리 시야 확보, 차박 캠핑 무드 등 엘이디 warm white 컬러로 분위기 연출이 되는 일석이조 아이템입니다. 믿음과 신뢰의 기업 대원지 프렌드에는 다양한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 용품을 보유 중이며 판매와 장착이 가능합니다. 장착하시는 대기시간 동안 두 곳의 넓은 휴게실을 이용해주세요. 에프알피 특성상 습도가 높은 장소나 비닐하우스 같은 밀폐된 장소에 매일매일 주차 시 루프박스에 기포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장착 후 이에서 삼 년 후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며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입니다. 대원지 프렌드에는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오로라 블랙 펄 컬러 차량의 풀 튜닝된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작동해보신 후 선택하세요.